쿠팡 대표가 자신의 통역사에게 1비거은 최민희를 참교육하는데요. 저 지난번에요. 그 대출 이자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로저스 씨가 로이스트, 로이스트 레이트라고 했는데 그때 어떻게 통역하셨죠? 아, 낮은 편에 속한다고 했던 거 아니요. 상대적으로 낮다고 말했습니다. 그렇게 통역하시면 안 됩니다. 그렇게 윤색해서 통역하시면 곤란합니다. 그래서 동시통역기 사용해 주세요, 외국인들. I will use my interpreter. Thank you very much. 저는 제 통역사를 사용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동시통역기 쓰세요. 저는 제 통역사의 대동을 허락을 받았고 제 통역사는 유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유엔에서도 그리고 에서 통역하기 전에 유엔에서도 허락을 하셨고 자질이 충분하기 때문에 저는 제 통역사를 사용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동시통역기 착용하세요. 이것은 정상적이지 I do so 않습니다. 저는 이 이의 제기를 하고 싶습니다. 그 이의 제기 적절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. 속이 다 시원하면 좋아요. 눌러주세요.